섬세한 손끝과 짙은 정성으로 완성되는 전통 공예 자수. 옛 여인들의 규방 예술이었던 자수가 전북 고창에서 삼 대째 이어지고 있습니다.
어머니의 공방에서 천구백칠십칠 년도 제가 처음 정식으로 전통자수에 입문을 하게 되었습니다.
삼 대를 거치며 쌓인 시간과 끈기, 인내 속에 고창 자수의 맥은 더욱 단단해졌습니다.
그 자수 속에 숨어있는 정신과 예술혼을 보면서 아름다움을 느끼고 그걸 창작해보고자 하는 열정이 있을 때 작품들을 해나갈 수 있거든요. 이거는 엄청난 인내를 바라기 때문에
기다란 실처럼 이어져 온 고창 자수의 가치를 알아주는 이들이 함께이기에 박 대표는 든든합니다.
우리 전통 문양의 아름다움과 전통자수의 그 빼어난 예술 작품을 소개하고 전 세계에 우리의 그 아름다움 그리고 그 정신, 그거를 알릴 수 있기를 바래요.
이 캠페인은 전북 소상공인 광역지원센터와 함께합니다.